안녕하세요. 노원구 컴퓨터 수리기사 권장군 권순신입니다. 오늘은 그 우리나라 정책 중에 하나일 건지 모르겠는데, 신용불량이거나 연체를 하면은 핸드폰 소액이나 뭐 신용카드 이런 거는 못 쓰게 하고 핸드폰 소액도 못 쓰게 해요. 이 새끼들 아주 웃긴 놈들인데, 이 대표적으로 KG 모빌리언스라는 건데,
무엇입니까? 빠르고 편리하며 안전한 결제를 선도한 KG 모빌리언스입니다.
지금 제가 핸드폰 소액을 해가지고 결제를 하려고 했거든요.
결제 고객은 1번, 가맹점은 2번을 눌러 휴대폰 거래 관련은 1번, 신용카드 휴대폰 결제가 안 되는 경우
근데 얘네들이 결제를 차단시킨 거예요. 뭐라고 차단시켰냐면은, 아, 나 이거 씨발 KG 모빌리언스 대표 결제대행사의 사유로 휴대폰 결제 이용이 불가하오니 결제대행사 모빌리언스로 연락 바랍니다. 이렇게 지금 3개월째 보내고 있어요. 이걸 이 새끼들이. 그래서 사람 열받아가지고.
무엇입니까? 빠르고 편리하며 안전한 결제를 선도한 KG 모빌.
그러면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전화도 더럽게 안 받아요.
때문에 결제 기준 강화되어 있는 곳에서는 이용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또한 과거에 납부 지연되었던 이력도 복합적으로 영향받았는데요. 죄송하게도 현재 발생되어 있는 이 제한 같은 경우 매달 말일 날짜에 자동으로 해제가 되고 있습니다. 불편하시겠지만 이번 달 다른 결제수단 이용 부탁드리고 정상수납 이후 다음 달 1일 5만 원 미만의 소액으로 날짜 간격 두고 이용해 보시되 복합적인 사유로 이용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내가 거기 지금 내가 소액 결제 이용하려고 거기 저기 뭐야 그 예전 미납금 몰랐던 걸 결제했는데 소액 결제 안 된다고 하면은 뭔 소용이 있어요?
모빌리언스 결제 창으로는 이용이 어려우시고 다른 대행사 나올 때 이용해 보시거나 다른 결제 수단 병행해서 이용해 보셔야 되시고요. 그 납부 지연되었던 이력이 3개월 정도는 영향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건 3개월 넘었어요.
저 지금 6월 달에 납부하셔서 6월 달에 납부하셨고요.
내가 의뢰한 지. 예? 예.
6월, 7월, 8월 이렇게 영향받습니다, 고객님. 저 다음 달에는 정상 수납 이후 5만 원 미만의 소액으로 날짜 간격 두고 이용해 보시되 저희 복합적인 사유로 이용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도움드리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아니, 근데 왜 또 5만 원 미만이야?
소액 결제가 말 그대로 소액이라서 5만 원 이상의 높은 금액으로 이용하실 경우 차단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고객님.
그 맨 처음에 내가 그 KG 모빌리언스 미납이 있었다고 이야기했을 때 나한테 이런 뭐 연체 사유로 저기 몇 개월 정리된다 이런 말 안 했거든요.
저희 제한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예, 지랄하고 있네.
아, 이게 뭐, 그 내 신용하고 뭐하고 상관 있는 거야?
아니요, 저희 지금 결제 안 되시는 건 신용과는 상관없습니다, 고객님. 단순히 저희 정책입니다.
내가 저기 결제할 때 그 KG 모빌리언스 대행인지 어떻게 알아요?
위나 아래 아니면 약관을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근데 KG 모빌리언스가 다 똑같이 KG 모빌리언스로 나오던데?
고객님 이용하시는 사이트에 가맹 맺은 대행사들이 랜덤으로 팝업됩니다. 그리고 다른 대행사가 가맹 맺어져 있는지는 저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용하시는 사이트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합니다.
그 내가 시도한 게 홈맨 쇼핑하고 그 GS 프레스였는데 그것들이 다 그거 KG 거야?
다른 대행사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고객님.
그 전산에서 누가 그렇게 올려놓은 거예요, 그걸?
저희 시스템에서 고객님의 이용개월 수나 수납 이력, 사용 이력과 결제 패턴, 이용하시는 사이트의 특성이나 상품명들에 따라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되어서 자동으로 실시간으로 제한이 발생이 됩니다.
아니, 그러면 통신사에서 소액 한도는 뭐하러 올려준 거예요?
그건 통신사의 가상 한도입니다. 그 한도가 있다고 해도 100% 이용 가능하신 건 아니시고요. 그 한도가 남아 있어도 대행사별로 제한이 발생이 되면 제한되는 대행사는 이용이 어렵습니다.
그러면 8월, 9월 달 돼야 되는 거예요?
네, 9월 달에 다시 이용해 보셔야 합니다, 고객님.
알았어요.
죄송합니다. 임성이었습니다.
아, 이용을 안 하신데 뭐하러 이용을 해요?
예, 이렇듯 좀 까다롭네요. 아, 또 우리나라 정책 진짜 재수.